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술 테스팅 계획, 어, 그중에서도 특히 필요한 도구를 확보하고 또 관련 교육을 진행하는 과정에 대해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 저희가 참고한 제사 장 기술 테스팅을 위한 품질 특성 문서 일부를 보면서요. 이 과정이 왜 중요한지 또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특히 이 비기능 테스팅 계획, 그중에서도 도구 관련 계획이 제대로 안 서면 프로젝트 전체가 좀 어려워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
네, 맞습니다. 이게 단순히 뭐 필요한 도구 목록 만들어서 구매하는 그런 간단한 문제가 절대 아니거든요. 테스트 환경이라는 큰 그림 안에서 이 도구를 어떻게 확보하고 또 어떻게 잘 활용할 건가 이걸 봐야 하는데 음, 생각보다 고려할 게 많죠. 특히 이제 성능 테스트나 보안 테스트 같은 전문 분야에서는요. 상용 도구나 아니면 좀 정교한 시뮬레이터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. 없으면 거의 진행이 불가능할 수도 있고요.
그렇군요. 단순히 비용이나 뭐 시간만 예측한다고 될 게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. 그럼 기술 테스트 분석가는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을 좀 미리 예상하고 계획에 넣어야 할까요? 도구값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?
어, 비용이랑 시간 예측은 뭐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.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사실 그 다음에 있습니다. 이 문서에서도 지적하듯이 도구 자체 가격 말고요. 이걸 우리 팀이 익히는 데 드는 시간, 그러니까 학습 곡선이라고 하죠. 이 교육 시간과 노력을 절대 간과하면 안 돼요.
아, 배우는 시간이요?
네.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 팀에 없는 전문 지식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럼 외부 전문가를 초빙해야 할 수도 있는데 이 비용까지 미리 예산에 다 반영해야 한다는 거죠. 안 그러면 나중에 어, 예산 부족한데? 하고 당황할 수 있습니다.
와, 도구 하나 쓰는 게 그냥 사면 땡이 아니군요. 생각보다 훨씬 복잡한데요. 특히 아까 말씀하신 그 시뮬레이터 같은 거, 그런 복잡한 경우는 좀 더 심각하지 않을까요?
맞습니다. 그게 핵심인데요. 복잡한 시뮬레이터 개발은 어떨 때는 그 자체가 그냥 완전히 새로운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젝트가 될 수도 있어요.
개발 프로젝트요? 시뮬레이터 만드는 게요?
네, 그러니까 시뮬레이터를 만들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만든 그 시뮬레이터가 제대로 동작하는지도 테스트하고 관련 문서도 만들어야 하고 이런 작업들이 다 필요하다는 거죠. 이걸 당연히 전체 일정하고 자원 계획에 넣어야 하고요. 아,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시뮬레이션 대상이 되는 그 원래 제품 있잖아요. 그게 만약 업데이트되면 시뮬레이터도 거기에 맞춰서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죠. 그럼 또 테스트를 다시 해야 하고요. 이런 유지보수 비용이랑 시간까지 미리 다 계산에 넣어야 합니다.
와, 듣고 보니까 정말 치밀하게 계획하지 않으면 뭐 하나 빠뜨려서 프로젝트 전체가 흔들릴 수도 있겠네요. 특히 그 안전이 아주 중요한 시스템들 있잖아요. 그런데 사용하는 시뮬레이터는 훨씬 더 까다로울 것 같은데요.
정확히 보셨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항공 분야라든지 의료 분야 같이 안전이 정말 정말 중요한 애플리케이션, 이걸 이제 Safety Critical Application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에 시뮬레이터를 쓰려면 훨씬 더 엄격한 검증 절차가 필요합니다.
이 문서에서도 나오지만 아예 독립적인 제삼자 기관 통해서 시뮬레이터 인수 테스트를 받거나 가능하다면 공식 인증까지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.
인증까지요?
네, 이게 그냥 형식적인 절차가 아니고요. 프로젝트의 신뢰도랑 직결되는 문제라서 절대 가볍게 볼 수 없는 부분입니다. 결국 이 도구 확보랑 교육 계획이라는 게 그냥 목록 작성하는 수준이 아니라 프로젝트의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아주 전략적인 활동이라고 봐야 하는 거죠.
네. 오늘 이렇게 쭉 얘기를 나눠보니까요. 기술 테스팅에서 도구 확보하고 교육 계획 세우는 일이 음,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고 여러 층위가 있는 과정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단순히 도구 사는 비용만 볼 게 아니라 그 뒤에 숨어있는 학습 시간이라든지 또 예상치 못한 전문가 비용, 심지어 시뮬레이터 개발이나 유지보수, 안전 관련 인증까지. 와, 정말 챙겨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.
네, 핵심은 이 모든 요소 하나하나가 다 연결돼서 프로젝트 전체의 성공 가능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만이 뭐랄까 예측 불가능한 문제들을 좀 줄이고 결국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오늘 저희의 탐구를 마무리하면서 당신께 질문 하나를 남겨봅니다. 만약 당신의 다음 프로젝트나 어떤 중요한 학습 과정에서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이 도구 관련 계획 요소들, 비용, 학습 시간, 전문가, 유지보수, 인증 같은 것들 말이죠. 이 중에서 단 하나라도 놓치게 된다면 과연 어떤 예상치 못한 결과를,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까요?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